이제 2020년 7월 15일날 바람의 나라 연 모바일 게임 나오잖아요. 이거 할 겁니다. 할 건데 우선 넥슨 게임이잖아요. 그럼 뭐겠어. 테일즈위버 모바일이 아직 개발 단계이기 때문에 바람의 나라 모바일을 통해서 앞으로 테일즈위버 모바일이 어떻게 나올 거다, 어느 정도 예상은 할 수 있겠죠. 물론 똑같이 나오진 않겠지만 어떤 식으로 과금 형태가 흘러갈 거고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는 이걸 통해서 어느 정도 예상은 할 수 있겠죠. 기대를 할 수도 있고 실망을 할 수도 있겠지만 모바일 게임 하면 과금은 당연히 따라와야 된다 라는 이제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, 그리고 바람의 나라 모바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무자본 유저, 저자본 유저도 충분히 할 수 있게끔 시스템을 구성한다고 했으니까 저는 만약에 돈을 쓴다고 해도 엄청 많이 쓸 것 같진 않고요. 우선 해볼 거예요. 뭐 이게 진짜 재미가 없으면 한 시간도 안 하고 때려치고 바로 테일즈위버 방송할 수도 있고, 할만하다 아니면 아직 좀 더 해봐야 된다 싶으면 뭐 며칠 더 할 수도 있긴 한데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해골죽장이 있어. 해골죽장이 뭐 테일즈위버로 따지면 뭐 브리트라? 아니면 하르페 이런 느낌이라고 봐야 되나? 뭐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뭐 저레벨 아이템은 이런 식으로 구성돼 있고 어떻게 구하고 뭐 그런 거를 이제 비교해 볼 수 있으니까, 뭐 비교는 해볼 수 있겠지. 아니면 예상 같은 건 해볼 수 있으니까 바람의 나라를 통해서. 그래서 뭐 그런 재미로 해보려고요. 바람의 나라는 그런 재미로 해볼 거고, 서버 같은 경우는 3개가 나온다고 해요. 연서버, 세류 서버, 무율 서버 나온다고 하는데 일단은 연서버는 안 할 거예요. 1서버 가가지고 뭐 개고생할 생각은 없고 어째 게임 즐기려고 하는 거니까 좀 그냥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세류나 무율 중에 결정을 할 건데, 세류가 좀 더 끌립니다. 세류 서버로 하도록 할게요. 어차피 뭐 연 빼고는 다 고만고만할 것 같아서 세류로 하고, 아, 바라 잘 몰라가지고 모르겠다. 뭐라고 말해야 될지 <laughs> 바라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해보면 알겠지. 해보면 알겠지. 근데 모바일 게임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